안녕하세요, 잠팅보이입니다. 클랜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그런 시간. 오늘은 어떤 문의들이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사연은 구구단님의 사연인데요. 2015년에 시작해 몇 년 쉬고 다시 시작한 유저입니다. 잠팅님 방송 초기부터 보고 감을 익힌 뒤에 퀸일 라벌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 완파가 잘 나지 않아서 피드백 보냅니다라고 하시면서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아, 이거 그냥 뿌리기 형태로 들어왔네요. 라벌을. 네, 이 벌룬 뿌리는 게 그냥 흩뿌리기 형태로 들어오죠. 라벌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방타 하나당 벌룬이 2개에서 3개씩만 꾸준하게 들어갈 수 있다면은 이런 거는 그냥 완파가 납니다. 하지만 이 흩뿌리기 형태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면은 벌룬이 한 개 들어가고 그리고 한쪽에는 또 뭉쳐 들어오고 이런 형태로 들어가죠. 거기다가 위쪽도 마찬가지고요. 신속을 이렇게 멀리 쓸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라바가 몸빵을 치고 있기 때문에 신속은 그냥 안 써도 돼요. 벌룬 천천히 들어가도 되고, 그 라바가 터지더라도 벌룬 천천히 들어가서 그 방타에 있는 그 사이에 신속을 넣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하지만 이런 형태로 멀리 멀리 써버리면은 모자라죠. 거기다가 이거는 방타가 낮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지금 다 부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낮은 곳은 그냥 마법을 최대한 아껴가지고 사용을 하고 벌룬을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미니언을 조금 많이 뽑아가지고 제거를 하든지, 네, 이런 형태로 공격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지금 이것도 98% 나왔죠? 조합 자체가 지금 2라바 20벌룬인데 2라바도 필요 없어요. 1라바에 그냥 26벌룬 들어가시는 것도 더 낫고, 어차피 바위 비행선 있잖아요. 바위 비행선 체력이 라바 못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높아요. 거기다가 얼음은 진짜 필요가 없죠. 선풍기가 아무리 불어댄다고 해도 얼음 필요 없습니다. 임페, 멀티 임페가 있지 않은 이상 조합에 맞춰가지고 쓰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거기다가 지금 퀸 레벨, 킹 레벨도 낮죠. 이거는 퀸이를 사용할 수 있는 최소 레벨도 안 돼요. 지금 정리하는 거 한번 보시면은 이제 3분 때부터 들어가는데 퀸일이 몇 분 걸리는지 한번 보세요. 라벌 들어가는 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한번 보세요. 자, 고작 여기 제거하는데 1분 30초가 넘었어요. 고작 여기 제거하는데. 그냥 전차로 들어왔어도 이거는 그냥 킹킹만 있으면은 길 정리되고 전차 들어왔으면은 그냥 제거되고 2분 넘게 남는 상황에서 라벌이 진행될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굳이 이쪽을 0 레벨도 낮은데 퀸일로 들어온다? 네, 이거는 조금 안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시즈 머신을 사용을 할 수 있으면, 받을 수가 있으면은 차라리 전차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바위 비행선을 쓴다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라바라고 생각을 하세요. 바위 비행선만 넣고 벌룬만 들어가도 충분히 버티면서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하시면서 쓰셔야 되실 것 같고, 벌룬 투척할 때, 벌룬 뿌릴 때 그냥 흩뿌리듯이 뿌리지 마시고, 방타 하나당 벌룬 몇 기 이거를 계산을 하면서 넣는 연습부터 먼저 하시기를, 그렇게 하면 되겠죠. 좋아요. 이번은 여기까지. 아, 이거 너무 이렇게 <laughs> 좁게 돼 있는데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의입니다. 7462님께서 문의를 보내주셨는데, 골볼 호조합 피드백 부탁드려요. 유튜브 각 오케이 라고 보내주셨네요. 자, 이거의 문제점을 제가 일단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자, 좋아요. 일단은 호그죠. 호그. 호그면은 어디로 들어와야 될까요? 어느 위치로 들어와야 될까요? 일단 호그가 제일 무서운 게 독수리 타워, 그리고 퀸, 그리고 법사 타워입니다. 의외로. 왜 법사 타워냐면은 법사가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한 대 때리면은 주변에 있는 호그까지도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법사 타워에 있는 곳에 힐을 뿌리는 거고, 잡음이 나오면은 힐을 넣는 겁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여기 딱 보시면은 진입각이 어디로 보이시나요? 일단 퀸을 제거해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법사를 좀 정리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인페르노 타워를 정리를 좀 해야 되겠죠. 자, 제가 볼 때는 진입각을 이 3시 쪽으로 잡는 게 아니고 아예 여기 이쪽 방향으로 잡아가지고 오른쪽 편, 왼쪽 편 길 정리도 엄청나게 쉽잖아요. 길 정리하면서 그냥 전차 넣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들어왔으면은 퀸도 제거를 했을 거고, 그리고 전차가 뚫고 뚫고 안으로 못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주변 방타들은 다 제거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퀸 있기 때문에 이 안쪽까지도 정리가 됐겠죠. 어느 정도. 그리고 호그 들어오는 길을 보시면은 이쪽 가운데로 들어왔으면은 호그가 이쪽에서 시작을 했겠죠. 3시부터 시작을 했거나 아니면은 이 4시부터 시작을 했을 겁니다. 시작을 하고 들어오면은 이쪽 라인만, 6시 라인만 끊어주면은 호그가 바로 독타 쪽으로 가는 길이에요. 그러면은 호그가 독타 제거하면서 이렇게 원형으로 돌아가듯이 그런 상태로 돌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위쪽은 지금 법사가 몰려있는 곳은 그냥 지상병력으로 어느 정도 다 제거가 가능했을 겁니다. 이렇게 만약에 들어왔다면은 아마 90%대가 아니고, 이거는 99%대가 아니고 완파가 나왔겠죠. 근데 지금 진입각이 3시였어요. 3시로 들어오면은 양 사이드로 분산된 것도 있지만 각이 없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 호그 들어올 때 호그가 잘 보시면은 이쪽으로 들어오죠. 7시부터 9시 사이로 들어갔다가 또 소수 호그들은 또다시 이 5시 방향 쪽으로 호그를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독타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은 호그들이 다 분산되어 있죠. 분산되어 있는 상황에서 계속 막고 있기 때문에 호그들이 빨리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골위호를 사용을 하실 때는, 아니면 골볼호나 사용을 하실 때는 첫 진입각이 진짜 중요하고요. 아니면 아싸리 처음부터 그냥 독타 제거하는 용도로 들어오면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진입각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이번에 들어온 진입각은 그렇게 좋은 진입각이 아니었고, 거기다가 호그보다는 그냥 차라리 퀸일 패볼만한 뭐 이런 부분으로 들어오는 게 훨씬 더 좋았던 배치입니다. 돌돌이 배치잖아요. 한 라인 끊고 그냥 돌리는 형태. 네. 그런 것도 더 좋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요점 정리. 골볼호는 들어가는 진입각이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 호그 들어가는 방향, 그 방향 또한 처음 설계부터 생각을 하고 어느 지점을 빠르게 정리를 하고 진행을 할 건지를 생각을 해서 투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부분, 이것만 정확하게 아시면은 조금 더 원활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 영상은 여기까지. 자, 그리고 세 번째 분이시네요. 벌써 이제 세 번째 분이시네요. 지금 성우님인데, 안녕하세요 잠팅님. 12월 클랜전에 맞들려서 열심히 영상도 찾아보고 여러가지 조합들 시도해보면서 실력 늘려가고 있습니다. 올려주시는 영상 생방송에서 친절하고 재미있게 진행해주시는 부분들 감사드리고 노력하시는 모습에 화이팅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름이 아니고 퀸일 광부를 요즘 파고 있는데 아직까지 완파를 한번 해보고 시간이 부족하거나 초반 설계가 망해서 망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번 영상도 시간이 부족해서 완파를 못했는데 보시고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잠팅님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12시 방향으로 들어오기 위해 가지고 길 정리는 좋았어요. 길 정리는 좋았는데 잘 보시면은 광부 진입각이거든요. 광부 진입각을 어디로 보냐면은 보통 이제 퀸이 흘러가는 방향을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만약에 정리가 됐다 하면은 어느 방향으로 들어와야 되냐면은 지금 3시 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광부가. 왜냐하면은 그래야지 킹이 들어가면은 이 외곽 건물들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건물들이 있잖아요. 그 건물들 사이로 킹이 가면서 그 건물 제거하면서 광부가 쭉 내려와 주거든요. 그리고 퀸도 이 위쪽 라인이 정리가 되면은 퀸이 밑에 쪽에 벽을 치면서 넘어오면은 또 얘가 대형 석궁이라든지 이런 라인들을 정리하는 그런 각이죠. 근데 광부가 만약에 9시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킹이 그때부터 꼬이기 시작합니다. 벽을 치기 시작해요. 킹이 이런 형태로 벽을 치기 시작하죠. 얘는 지금 이미 이제 더 이상 활용도가 없어진 거예요. 여기서 지금 벽을 치기 시작하면 광부가 안쪽 건물들을 다 제거하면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킹의 역할은 그냥 벽 뚜까뚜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건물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하면서 시간 단축을 시켜줘야 되는 킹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거기다 투입 시간도 약간 늦었고 1분 40초대를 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퀸열 광부 때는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 킹 진입각을 반대편으로 잡고 이 광부 진입각도 반대편으로 잡았으면 어땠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나머지는 다 좋아요. 이거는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보세요. 이쪽에서 만약 킹을 3시 쪽에 투입했다면은 건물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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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밑으로 내려오는 딱 그런 길이죠. 광부 일자로 또 뿌리면은 안으로 들어오는 길이고, 퀸하고 다시 합쳐져서 이 힐러가 광부한테 붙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그런 각이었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네. 자, 지금까지 문의들 보여드렸는데 저기 베개 거슬리네. <laughs> 네, 지금까지 이제 문의 내용들 알려드렸고, 이 오른쪽 편에 나와 있는 여기 이 오른쪽 편에 나와 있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